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대고 깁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하면 새로 된 조각이 낡은 데를 당겨서 더욱더 심하게 찢어진다. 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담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하면 포도주가 가죽 부대를 터뜨려서 포도주도 가죽 부대도 다 버리게 된다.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 담아야 한다. 아멘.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육 년 첫 번째 주일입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위대한 영적 전환을 위해서 지난 주일에는 비움에 관한 주제로 이천이십오 년의 실패와 상처 그리고 과거의 영광까지도 미련 없이 십자가에 내려놓으셔야 함을 전해드렸죠. 주님께 감사함을 제외하곤 모든 것을 씻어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삼십일일 송구영신 예배 때는 영원을 주제로 시간의 주인이신 알파와 오메가 하나님께 우리의 이천이십육 년을 통째로 의탁드리면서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셔야 함을 전해드렸습니다. 말씀을 전해드린 대로 비우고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결단하셨나요? 아직 결단 안 하셨나요? 그럼 지금이라도 빨리 결단하십시오. 자, 이렇게 우리는 과거를 정리했고 우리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무엇이 남았을까요? 바로 지금 여기에서 구체적인 행동의 변화입니다. 종종 말씀을 드렸죠. 설교를 들으셨으면 아, 오늘 설교 좋았다. 그래서 뭐 제 설교가 우리 성도님들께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요. 아무튼 그렇게 듣고 끝내시는 것이 아니라 들으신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시려고 행동의 변화로 이끌어내시려고 노력하셔야 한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새해가 되면 올해는 다이어트 성공해야지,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등 새로운 결심을 합니다. 그런데 약 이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일주일 이내에 포기를 하고요. 약 팔십 퍼센트가 두 달 안에 포기를 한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뭐 설날에 다시 다짐하면 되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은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일월 일일에 다짐했다가 실패하면 설날에 다시 새해라고 또 다짐을 하면 됩니다. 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런 다짐 말고도 믿음과 성장을 위해서 올해는 성경을 일독하겠다, 뭐 아니면 새벽 기도를 빠지지 말고 나가야지 등 비장한 결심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포기를 하죠. 왜 그럴까요? 내 의지가 약해서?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근본적인 이유를 살펴보면 담는 그릇을 그대로 둔 채 내용물만 바꾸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저와 우리 성도님들께 본질적인 도전을 던지시는 말씀입니다. 새 술을 원하니? 그렇다면 내 부대부터 바꿔라. 그렇지 않으면 둘 다 망친다는 말씀이에요. 이건 생존을 위한 경고이자 이천이십육 년에 예비된 축복을 누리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천이십육 년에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 삶에 엄청난 은혜의 새 술을 부어주실 준비를 이미 마치셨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내가 그것을 담아낼 그릇이 되느냐, 준비가 되었는가가 문제가 되겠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낡은 방식과 고정관념을 깨트리고 또 내일부터 시작되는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거룩한 새 부대로 거듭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첫 번째로요, 본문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요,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대고 깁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하면 새로 된 조각이 낡은 데를 당겨서 더욱더 심하게 찢어진다. 예수님은 먼저 옷의 비유를 드셨습니다. 이게 한국말로는 생베 조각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정확하게는 생베보다는 새로 짠 천이라 아직 수축되지 않은 천, 그러니까 빨면 수축되는 천을 말합니다. 당시 근동문화에서의 옷을 기워 입는 건 일상이었습니다. 옛날엔 천이 귀했잖아요. 우리나라도 옷이 귀했었죠. 우리 연세 있으신 성도님들 어렸을 적 생각해 보시면 옷이 귀했잖아요. 그래서 양말도 꼬매서 신으시고 옷 겹대서 수선해 입는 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옷이 찢어지거나 그러면 천을 겹대서 누벼가지고 입었었습니다. 예수님은 오래 입어서 이미 수축이 다 끝난 낡은 천에 새 천을 대면 후에 수축작용이 일어나서 줄어드는 힘이 낡은 옷을 찢는다는 당시 사람들은 다 알고 있던 것을 예로 들어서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비유로 하시는 말씀은 예수님이 가져온 새로운 복음의 생명력은 유대교의 율법주의 같은 낡은 형식에 덧대어 수선할 수 있는 수준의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것을 강조하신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입고 있던 낡은 옷, 즉 형식주의나 율법주의, 자기들이 만든 전통 같은 낡은 옷에 예수님 복음에 새 천을 붙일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이천 년 전에 유대인들에게 한 번 하고 끝내신 말씀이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낡은 고정관념이나 내 낡은 습관을 바꿀 생각 안 합니다. 하나님, 제 성격은 그대로일 거예요. 제 가치관도 안 바꿀 거고 제 게으른 습관 못 고쳐요. 그냥 이거 위에 하나님이 축복만 부어주시면 됩니다. 물질 축복 부어주시고 내 자녀들 잘 되게 해주세요. 그냥 저 먹고 싶은 거 그대로 다 먹고 살 테니까 제 건강 지켜주세요. 많이들 그러시질 않으시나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내가 부어줄 은혜와 축복은 변하지 않은 내게 부어주면 둘 다 못 쓰게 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주위에서 이런 분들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가난하고 힘들게 살 때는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겸손하게 살면서 사람들한테 칭찬받더니 갑자기 물질의 축복을 받고 난 다음에는 교만해져가지고 결국에는 말년이 안 좋으신 분들 주위에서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받을 그릇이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 부어지는 축복은 그게 축복이 아니라 오히려 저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복음은 낡은 것을 기워서 쓰는 것이 아닙니다. 낡은 것을 완전히 버리고 새 옷으로 갈아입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지난날의 생활 방식대로 허망한 욕정을 따라 살다가 썩어 없어질 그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참 의로움과 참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입고 있었던 나의 방식, 나의 고집, 나의 경험이라는 그 낡은 옷으로는 우리 주 예수님이 주시는 새로운 은혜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고쳐 쓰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 낡은 옷은 과감히 벗어 던지시고 그리스도의 의라는 새로운 옷, 은혜의 새 옷을 입으셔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삶을 약간 좋게 바꿔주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전한 변화를 주러 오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이어지는 이십이 절 말씀은 오늘 설교의 핵심이자 이번 새벽기도 시리즈 주제인 부대의 비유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요. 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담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하면 포도주가 가죽 부대를 터뜨려서 포도주도 가죽 부대도 다 버리게 된다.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 담아야 한다. 아멘. 당시에는 양이나 염소 가죽을 그냥 통째로 벗겨서 액체를 담는 용기, 부대로 사용했습니다. 새로 만든 새 가죽 부대는 부드럽고 신축성이 좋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난 낡은 가죽 부대는 딱딱하게 굳어서 신축성을 잃고 뻣뻣해집니다. 그런데 새 포도주는 발효가 되잖아요. 발효가 되다 보면 포도주에서 가스가 나옵니다. 가스가 나오면서 점점 부피가 커지는데 담는 용기가 딱딱하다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터지고 말겠죠. 그럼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새 포도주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며 우리 안에 임하시는 성령의 능력이고 이천이십육 년 우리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에게 부어주실 살아있는 은혜입니다. 새 포도주는 계속 발효하면서 가스를 내뿜고 엄청난 생명력과 폭발력을 가지고 팽창합니다. 하지만 낡은 부대는 버티려고 합니다. 살아 움직이는 역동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딱딱하게 굳어있는 율법주의적 마음, 고정관념에 갇혀서 변화를 거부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결과는 뻔하죠. 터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렇게 새 포도주를 헌 부대에 넣어서 터져버리면 포도주도 가죽 부대도 다 버리게 된다고 예수님은 경고하셨습니다. 둘 중 하나만 버리는 게 아니에요. 둘 다 버리게 됩니다. 이 비유가 우리에게 주는 영적 교훈은 명확하죠. 첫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 부어주시는 은혜는 역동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 하나님의 은혜는 고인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습니다. 성령님은 바람처럼 불처럼 우리 안에서 움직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실 새해 축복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폭발적인 생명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둘째로, 우리의 옛 자아인 낡은 부대는 이 역동성을 견디지 못합니다. 낡은 부대의 특징이 뭔가요? 딱딱하게 굳어있다는 거죠. 아, 원래 이렇게 해왔어. 내가 신앙생활 삼십 년 해봐서 잘 알아. 그걸 안 돼. 아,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못 바꿔. 기도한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이런 생각들과 말들이 바로 딱딱하게 굳어버린 낡은 가죽 부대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마지리교회 성도님들께서 왜 우리가 새해마다 실패를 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려고 하시는데 내 생각의 틀이 너무 작고 딱딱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바다를 주시려고 하는데 간장종지 들고 그 앞에 서 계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진정한 신앙의 변화는 과거의 틀에서 벗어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변화를 싫어합니다. 익숙한 게 편하기 때문이죠. 누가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서도 예수님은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나서 새 포도주를 원하는 사람은 없다. 묵은 포도주를 마신 사람은 묵은 것이 좋다고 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 사람들의 심리를 정확히 꿰뚫어 보고 계셨습니다. 우리는 구관이 명관이라면서 옛 습관, 옛날 습관을 좋아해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 담아야 한다. 이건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 조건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이천이십육 년 하나님의 새 은혜를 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내 부대를 바꿔야겠죠. 낡은 방식을 고수하면서 새로운 축복을 기대한다는 것은 영적 모순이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의 딱딱해진 묵은 마음을 새 부대로 만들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도 영적 가죽 손질이 필요합니다. 새롭게 하시는 우리 주님은 가죽이 굳었다고 해서 그냥 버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번 새벽 기도에는 예수님께, 우리 성령님께 기도로 매달리면서 굳은 우리 마음의 가죽을 새롭게 만들어 달라는 영적 가죽 손질의 시간이 되실 것입니다. 뭐 어떤 분들은 꼭 새벽에 나가야 하냐고, 아, 집에서 기도하면 안 돼요? 너무 피곤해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예, 물론 이해합니다. 나오실 때 날도 춥고 몸은 피곤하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그 피곤하다, 귀찮다, 힘들다는 생각이 바로 우리 성도님들을 굳어지게 만드는 낡은 부대의 목소리일 수 있습니다. 그 껍질을 깨지 않으시면 올해도 작년과 똑같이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특새는 단순한 교회 행사가 아닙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이천이십육 년을 결정지을 영적 골든타임입니다. 이 오 일간의 기도를 통해서 딱딱했던 우리 성도님들의 심령에 성령의 기름이 발라질 것입니다. 혼자서는 내 고집을 꺾기 힘들어요. 하지만 이렇게 새벽을 깨우는 공동체의 함성 속에 들어오시면 나도 모르게 내 안에 견고한 진이 무너지고 영적인 유연성을 회복하게 됩니다. 함께 모여서 부르짖는 그 기도의 열기가 우리 성도님들의 굳은 마음을 녹일 것입니다. 부대가 준비되지 않으면 하나님은 은혜를 부어주실 수 없습니다. 부어주셔도 터져버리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축복을 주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받을 그릇이 준비되지 않은 것이 아닌지 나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매일 기도 생활에 중심을 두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번 일주일은 특별히 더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무엇보다도 기도해 두십시오. 이건 낭비가 아니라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일 년이 오십이 주이죠. 그중 한 번 오십이분의 일, 일주일 한 번 그렇게 못하십니까? 일주일의 새벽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내 영적 가족 부대가 부드러워지고 그렇게 부드러워진 그 기도 생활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 노력하신다면 하나님은 우리 성도님들의 삼백육십오 일을, 아니 남은 평생 인생을 책임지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새해가 시작하는 이천이십육 년, 이제 우리 앞에는 두 가지 길이 놓여 있습니다. 하나는 터져버린 부대의 길이고요. 이건 변화를 거부하고 낡은 습관과 형식에 머무르다가 하나님의 섭리 앞에서 무력하게 터져버리는 길입니다. 다른 하나는 새 부대의 길입니다. 그 길은 내 생각과 경험을 내려놓고 기도로 나를 유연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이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넉넉히 담아내는 축복의 길입니다. 둘 중 어느 길을 택하시겠나요? 우리 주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신 진정한 새 포도주이십니다. 그분은 옛 성전의 휘장을 찢으셨고 안식일의 율법주의를 깨뜨리셨고 십자가와 부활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신 새로움 그 자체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 성도님들을 초청하십니다. 나와 함께 새 일을 시작하자. 낡은 것을 버리고 새 부대가 되어라.
이 예수님의 초청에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낡은 겉사람은 깨어지고 속사람은 성령으로 새로워져서 이천이십육 년 우리 주 하나님이 부어주실 부흥과 회복, 기적의 새 술을 마음껏 담아내고도 남음이 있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새 부대와 같은 우리 마지릭교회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